안녕하세요. 킴스 그래머입니다. 오늘 우리 수여 동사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수여라는 말은 어디서 들어봤어요? 그쵸? 학교에서 누구누구에게 상을 수여하다라고 하죠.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전달하다라는 의미에서 우리는 수여를 씁니다. 그러면 이 수여 동사는 기본적으로 주어 동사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에 바로 간접 목적어 그리고 뒤에 바로 직접 목적어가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형태를 바로 사형식이라고 하는데요. 이 사형식 구조에서는 사형식 수여 동사일 때는 자, 이 사이에 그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고 바로 명사 하나, 명사 두 개 요렇게 바로 들어와서 누구누구에게 무엇 뭐를 이 동사가 뭐다? 그렇죠. 전달하다라는 의미로 우리가 쓰인다는 거죠. 그럼 이러한 동사가 수여를 하는 동사들이 뭐가 있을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리가 tell이라는 대표적인 수여 동사. Tell A에게 B를 말하다. 그 다음 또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여러분. Show. Show me the way. 많이 들어봤죠? Show A에게 B를 보여주다. 그 다음 또 뭐가 있죠, 여러분? 그렇죠. 대표적인 give 동사. A에게 B를 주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대표적인 수여 동사 어, 이렇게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이 대표적인 수여 동사를 가지고 예문을 한번 들어볼게요. 자, 자, 킴스에서 여러분들 항상 수업 들으면 뭘 받죠? 그렇죠. 그 선생님은 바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무엇을 줬을까요? 그렇죠. A lot of homework. 킴스에서는 많은 숙제를 주시죠. 자, 그래서 the teacher 주어, gave 동사, us 우리에게 간접 목적어, homework 숙제를 직접 목적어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중간에 선생님이 아무것도 없이 바로 The teacher gave us homework 라고 쓴다고 했죠. 이게 바로 사형식 수여 동사의 대표적인 예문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선생님, 우리는 어, 이렇게 우리에게 숙제를 이라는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구조로 어, 이렇게만 끝나는 것인가? 아니죠. 여러분 많이 봤을 텐데요. 바로 the teacher gave까지는 똑같은데 뒤에 어떻게 되죠? 그렇죠. homework랑 us가 자리를 바꿀 수 있습니다. 자, homework랑 us가 이렇게 자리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방금 위에서 얘기했던 이 검은색 문장은 선생님 몇 형식이랬나요? 그렇죠, 여러분. 바로 사형식입니다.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를 가지는 이 형태가 사형식인데, 자, 아래로 왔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숙제를 우리에게 라고 이 두 개를 크로스 시켜서 자리를 바꿨죠. 자, 여러분 생각해봐요. 그러면 이 직접 목적어랑 이 간접 목적어 자리가 바뀌었는데 여전히 사형식이 유지될 리는 없습니다. 바로 삼형식이 되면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이 사이에 아까는 없었던 것이 새롭게 생겨납니다. 무엇이 생겨날까요? 바로 전치사가 중간에 반드시 끼어야 됩니다. 여기서는 gave라는 동사 때문에 to를 넣겠습니다. The teacher gave homework to us가 되는 거죠. 그럼 선생님 결론은 뭐냐면, 자, the teacher 주어, gave 동사, homework가 그냥 목적어가 되면서 바로 뒤에 있는 이 친구들은 그냥 전치사 플러스 명사의 전명구가 되며 어, 문장에서 뼈대 역할을 하지 못하는 거죠. 문장의 뼈는 바로 the teacher gave homework로 끝났습니다. 그냥 전명구로 뒤에 붙어있는 어, 뼈가 아닌 살덩이처럼 붙어있는 전명구의 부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삼형식과 사형식을 계속 바꾸는 것이 수, 수여 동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그럼 선생님, 이렇게 to로만 다 바꿀 수 있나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자, 내려보면은 우리가 여기서 to가 아닌 어떤 전치사들이 올 수 있나 했을 때, 자, of도 올 수 있고요. for도 올 수 있습니다. 자, of는 바로 앞에 있는 give 대신에 ask라는 동사일 때 of가 오고요. for는 어떤 녀석들이 올까요? 그렇죠. 바로 누구누구를 위해서 뭐뭐를 해주다라는, 자, make, buy, get, cook, build, find 이런 동사들은 바로 여기서 for를 쓴다는 거죠. 자, 이 예문 하나만 더 들어보고 선생님이 오늘 마무리할게요. 자, 자, the teacher, 선생님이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서요. 우리에게 아이스크림 사주셨어요. The teacher bought, bought us ice cream. 자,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문장은 몇 형식이에요? 그렇죠, 여러분. 선생님이 사주셨습니다. 사주셨습니다. 우리에게, 바로 에게 아이스크림을, 아이스크림을. 그래서 누구누구에게 뭐뭐을을이라는 사형식을 만들었네요. 자, 그럼 여기서 선생님 뭐라 그랬죠? 그렇죠, 여러분. 이 뒤에 있는 녀석을 자리를 바꿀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바꿔볼게요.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The teacher bought ice cream. 어떻게 될까요? Us 사이에 누가 들어온다? 그렇죠, 여러분. 바로 for이 들어와서 이렇게 주어, 동사, 목적어 끝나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의 구를 만들어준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어쨌든 여러분들은 이제 시험에서 가장 여러분들이 실수 많이 하는 게, 자, 여기에다가 뭐 for를 쓰냐, 이거를 없애냐, 이런 실수들을 되게 많이 해요. 근데 선생님이 여기서 팁을 하나 주자면, 봐, 우리 사형식에서 이렇게 보면은, 자, 사형식에서, <clears throat> 사형식에서, 어, 자, 자, 사형식에서 이렇게 봤을 때, 우리에게 아이스크림을 사람이 먼저 나오고 사물이 뒤에 나온단 말이죠. 그러면 이렇게 삼형식으로 바꾼, 자리를 바꾼 모양에서는 사물이 나오고 사람이 뒤로 밀립니다. 그럼 이 사람을 뒤로 밀어버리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사람 밀면 다치죠. 그래서 이 앞에 보디가드를 항상 데리고 있어야 된다. 보디가드를 항상 데리고 있어야 된다. 사람 앞에 보디가드, 전치사 꼭 있어야 된다. 이렇게 이해하면 어, 덜 실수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수여동사였습니다.